안녕하세요. 앙도레입니다. 요즘 핫한 압구정 파인다이닝 레스토랑에 다녀왔는데요. 커튼을 열고 들어가면 레스토랑 입구가 드러납니다. 내부는 은은한 조명의 모던한 인테리어이고 오늘 먹은 런치 코스는 6가지 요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미즈부시로 타르트가 나왔습니다. 바삭한 타르트 위에 촉촉한 단새우가 올라가 있어요. 손으로 먹을 수 있도록 물티슈가 준비되어 있고 코스마다 식기류를 새로 세팅해 주어서 위생에 많이 신경 써주는 것 같아 기분이 좋았어요. 달달한 단새우에 레몬 소스가 들어가 있어 상큼하게 시작할 수 있었던 메뉴였어요. 타르트가 너무 두껍지 않아서 텁텁하지도 않고 단새우 맛이 더욱더 잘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빵으로 부드러운 브리오시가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직접 반죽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반짝반짝 동글동글하게 이쁘게 모양이 만들어졌어요. 브리오시와 함께 나온 버터는 엘리엔비르 버터라고 합니다. 엘리엔비르 버터는 유명한 고메 버터 브랜드인데 우유 맛이 강하고 살짝 단맛이 난다고 해요. 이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빵이 따뜻해서 그런지 버터를 바르자마자 녹아드네요. 버터와 빵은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인데 이미 버터의 풍미가 강하게 느껴지는 빵이라서 그런지 개인적으로는 살짝 기름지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번에는 입맛을 깔끔하게 해줄 샐러드가 나왔습니다. 특이하게 호박씨와 참외 골뱅이가 들어갔어요. 그런데 그 위에 뿌려진 그라나 파다노 치즈 맛이 강해서 상큼하다기보다는 치즈 맛이 강하게 느껴져 생각보다는 강렬한 느낌의 샐러드였습니다. 중간중간 씹히는 호박씨도 고소하게 맛있었어요. 다음 코스는 파스타입니다. 비스큐 소스로 만든 카사레체 파스타인데요. 홍새우와 홍합 같은 해산물이 많이 들어가 있고 비스큐 소스인데도 전혀 비리지 않고 감칠맛도 좋았어요. 카사레체 면은 짧은 파스타면을 말하는데 밀떡볶이같이 쫀득하고 도톰한 식감이 좋았습니다. 이번에는 메인 디시로 나오는 참돔 요리. 이쁜 주황빛깔 소스는 초리조 퓨메입니다. 퓨메는 생선 등을 고아낸 육수를 의미한다는데 그래서인지 소스의 풍미가 정말 훌륭했어요. 매콤한 소시지인 초리조가 들어가서인지 느끼하지도 않았고 담백한 참돔살과 크리미한 소스가 잘 어울렸습니다. 이번에는 한우 안심. 메인 디시에서 추가 금액을 내며 먹을 수 있어요. 따로 굽기 정도로 물어보지는 않은 것 같은데 부드러우면서도 잘 씹힐 수 있을 정도로 잘 구워져 나왔어요. 마늘 퓨레 같은 이 소스도 맛있었는데 고기 육즙으로 만든 비프쥐에 찍어 먹으니 더 풍미가 좋았습니다. 곁들여 나온 돼지 감자는 예상과는 다르게 피클처럼 아삭아삭한 식감에 새콤한 맛이 났어요. 고기까지 들어가니 정말 알차게 배불리 먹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온 디저트. 새콤달콤 딸기 소르베인데 밑에 깔린 코코넛칩의 은은한 향과 잘 어울렸어요. 알찬 코스에 위생 친절까지 완벽했던 곳, 새롭게 떠오르는 모던다이닝 레스토랑 오네뜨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앙도레였습니다.